안녕하세요. 삼성 SDS 디지털 에스씨엠 팀의 최병대입니다. 이번 세션의 주제는 에스씨엠에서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인데요. 공급망 계획 영역에서의 DT 혁신 아이디어와 이를 구현하기 위한 플랫폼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의 삶뿐 아니라 기업 경영 환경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수요 불확실성 하에 놓여 있고, 온라인과 디투씨 채널이 급성장함에 따라 전통 채널 중심의 공급망 운영 체계로 대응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재해나 팬데믹으로 인한 예기치 않은 공급망 붕괴가 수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변화의 일상화 상황에서 탄력적 공급망 관리의 필요성이 대두되는데요. 변화를 빠르게 캐치해서 그 영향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준비하는 체계가 무엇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탄력적 공급망 관리를 가능케 하는 enabler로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되어 온 DT 기술이 있습니다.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에이아이 엠엘, 모바일, 알피에이 기술을 통해 업무 생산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고 다양하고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기술, 실시간 데이터 통합에 기반한 디지털 트윈 기술을 통해 의사결정의 스피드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클라우드 기술까지 더해져 개별 기업들이 다양한 기술의 발전과 변화를 쉽게 수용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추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기술을 어떻게 결합하고 활용하여 SCM 디티를 구현하고 근본적인 공급망 관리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느냐를 진지하게 검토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공급망 관리에서의 DT 혁신, 혁신을 위한 핵심 아이디어를 여섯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건데요. 계층적 계획 layer 간 유기적 통합, 이투이 확장 공급망에 대한 동기화 계획 수립, 정형, 비정형 정보에 대한 통합 분석, What if 시뮬레이션을 통한 신속한 의사결정, 복합 계획 업무에 대한 원스톱 통합 서비스, 마지막으로 초개인화를 통한 최적의 사용자 경험입니다. 공급망 계획은 계획 주기와 horizon에 따라 다양한 층위의 계획이 존재합니다. 고객 수요에 대한 효과적 공급 실행을 위한 주간, 일간 운영 계획도 있고, 월간 제품 믹스 계획도 있고, 설비 투자를 위한 중장기 계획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계획은 그 목적에 따라 end item, 제품군, 테크놀로지 등 서로 상이한 제품 레벨에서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전통적인 SCM 시스템은 각각의 계획 layer마다 별도의 기준 정보와 다이내믹 정보를 갖고 있는 개별적인 시스템의 단순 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스템 간의 데이터를 중복으로 관리하고 이들 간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in-memory 디비와 OLAP, 그래프 디비 기술을 통해 기준 정보와 다이내믹 정보를 하나의 소스에서 통합 관리하고 각 계획 layer에서 필요로 하는 레벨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aggregation하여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계획 layer 간 정보의 정합성을 유지할 수 있고 데이터 관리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과거 공급망 계획 시스템의 관리 범위는 기업 단위의 생산, 물류, 판매를 넘어서기 어려웠습니다. 대용량 데이터 처리 문제와 계획 엔진의 성능상 문제로 이투이 전체 공급망을 모델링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데 한계가 있었는데요. 최근, 최근 컴퓨팅 파워의 획기적 발전과 고성능 계획 엔진의 도입으로 유통 채널의 대소비자 판매에서부터 구매 협력사까지 전체 확장된 공급망에 대한 동기화 계획 수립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전체 공급망에 걸쳐 실시간 영향 분석을 하고 신속한 대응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급망 관리 시스템은 주로 숫자로 표현되는 정형 데이터만을 다루었습니다. 하지만 시장과 소비자, 경쟁 환경에 대한 정보는 숫자로만 표현될 수 없기에 이메일이나 별도의 문서로 작성하여 보관되었고, 이러한 정량 정보와 정성 정보를 연계 분석하여 전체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차세대 시스템은 다양한 형태의 정량 정성 정보를 결합하여 저장하고 사용자가 필요한 정보를 쉽게 찾고 연계 분석이 가능하도록 지원되어야 합니다. 노에스큐엘과 자연어 처리 기술을 통해 정형, 정성 정보의 통합 intelligence가 가능해집니다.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급변하는 시황에 따라 수요, 공급 정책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전략적인 레벨의 의사결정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운영 정책에 따라 복수의 대안 시나리오, 시나리오를 생성하고 병렬로 동시 계획을 수립하고 feasibility 및 예상 성과를 분석 평가하여 최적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체계가 가능해졌고, What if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시간 변동 상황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공급망 계획이라는 것이 단순히 계획을 편성해서 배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계획 대비 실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각종 예외 이슈 사항을 확인하여 해결하고 에스앤오피 회의를 주재하고 공급망 운영 성과를 관리하는 등 다양하고 복합적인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모든 활동들이 단일 계획 시스템에서 원스톱으로 수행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사례로 시스템 기반의 에스앤오피 회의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을 시스템 데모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앤오피 회의 자료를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시스템상에서 회의용 프레젠테이션을 생성하고 시스템 화면을 캡처하여 슬라이드를 추가합니다. 회의 어젠다에 따라 슬라이드를 배치하고 파워포인트로 미팅 자료를 만들 시 이슈 포인트와 논의 방향에 대해 코멘트를 기록하여 둡니다. 실제 상황에서는 전주 자료를 복사하여 금주 자료를 만들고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회의를 진행하는 과정은 프레젠테이션을 열고 어젠다에 따라 논의를 진행하고 필요시 시스템 화면으로 바로 연결하여 세부 내용을 점검하고 논의 결과를 시스템에 기록하여 언제든 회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화된 멀티 유엑스입니다. 사용자별 상황과 선호도에 따라 모바일, 웹, 엑셀 등 다양한 형태의 유아이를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대량의 데이터 핸들링이 필요한 플래너는 엑셀 유아이로 생산성을 최대화할 수 있고, 최고 경영진은 모바일 앱으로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어 검색 기술을 활용하여 누구나 쉽게 필요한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고, 사용자가 직접 필요한 레포트를 만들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에스에서는 최근 SCM 모바일 앱을 쉽게 개발하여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출시하였는데요. 주요 특징에 대해 잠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 안에서 이루어지는 비즈니스, Nexprime SCM 모바일 솔루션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양한 종류의 위젯과 사용자 편의 기능을 통해 쉽고 빠르게 비즈니스 상황을 점검하고 분석 관점에 따라 여러 형태의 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 코딩 없이 직관적인 configuration만으로 모바일 앱을 구성합니다. 강력한 보안 기능으로 당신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지금 Nexprime SCM 모바일 솔루션과 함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한 비즈니스를 시작하세요.
이제 이러한 SCM DT 혁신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한 플랫폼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DT 기술을 연결하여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단일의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에스디에스는 작년 초부터 글로벌 SCM 솔루션을 대상으로 차세대 에스씨엠을 구현할 플랫폼을 검토하여 왔는데요. 오나인의 디지털 브레인 플랫폼이 최적의 솔루션이라고 평가했고, 이를 바탕으로 차세대 SCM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의 특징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시장, 수요, 공급 관련 모든 유형의 데이터를 수용할 수 있는 데이터 구조를 갖추고 있고, 이러한 빅데이터를 손쉽게 수집, 처리하여 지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analytics 역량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단일의 데이터 소스로부터 계획 프로세스별 최적의 데이터 모델을 정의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오픈 라이브러리, third party 솔루션을 활용하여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는 구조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Connected Excel, 엔엘피 레포트, configuration 기반의 UI 개발, 정형, 비정형 정보의 통합 분석 등 다양한 intelligence 지원 기능을 제공합니다. 현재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기술만으로 특정 산업이나 기업의 특별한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충분히 지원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에스의 Nexprime SCM Response는 반도체, 하이테크 등 공급망이 복잡한 산업의 다양한 비즈니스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최고의 공급망 계획 엔진이라 자부하는데, 이것을 디지털 브레인 플랫폼 위에 플러그인 형태로 연계하여 활용할 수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Nexprime SCM 모바일 솔루션도 플랫폼 데이터와 직접 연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협력사와의 협업이 중요한 상황에서 중소협력사가 단독으로 SCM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은 비용이나 인력, 인적 자원 확보, 핵심 역량 집중 측면에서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에스디에스에서는 public cloud를 기반으로 중소협력사를 연계하고 나아가 공급망 계획 프로세스에 대한 아웃소싱 서비스까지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CM 디티를 위한 혁신 아이디어와 플랫폼 전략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나인 디지털 브레인 플랫폼과 에스디에스의 Nexprime SCM 솔루션, 그리고 지난 이십여 년간 쌓아온 best practice를 결합하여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보다 스마트하고 보다 빠르고 보다 유연한 차세대 에스씨엠을 구현할 수 있는 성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